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이요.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전하고 싶어요?
교회에 안 나오는 다니엘이란 친구에게요. 다니엘아, 같이 교회 다니자.
거의 크리스마스 다가오는 거요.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전하고 싶어요?
우리 가족이요. 예수님 오시는 거요.
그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전하고 싶어요?
모두한테 전하고 싶어요.
저의 가장 기쁜 소식은 오늘이 크리스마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크리스마스에는 선물을 받을 수 있잖아요.
지율이는 뭐가 가장 기쁜 소식이에요?
예수님 태어나요.
예수님 태어나게 가장 기쁜 소식이에요?
네.
지우 가장 기쁜 소식이 뭐예요? 예수님의 가장 기쁜 소식이에요?
네.
누구에게 예수님 전할 거예요?
네.
뭐야?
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태민이 가장 기쁜 소식이 뭐예요?
코로나가 있는데 교회를 갈 수 있어서 가장 기뻐요.
지안이 가장 기쁜 소식이 뭐예요?
크리스마스 다가오는.
기쁜 소식을 누구한테 전하고 싶어요?
저희 가족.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은채의 가장 기쁜 소식은 뭐예요?
저는 제 울렁거리는 게 빨리 났으면 좋겠어요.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전하고 싶어요?
제 친구들이요.
가빈이에게 기쁜 소식은 뭐예요?
할머니 집에 갔다 오는구나.
그걸 누구한테 전하고 싶어요?
할머니.
준이에게 기쁜 소식은 뭐예요?
할머니가 한국에 돌아와서 할머니랑 게임도 할 수 있고 밥도 같이 먹을 수 있고 그거예요. 끝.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전하고 싶어요?
아, 할머니요.
가장 기쁜 소식 누구한테 전해줄 거예요?
아빠.
가장 기쁜 소식이 뭐예요?
예수님이 태어난
기쁜 소식 누구에게 전하고 싶어요?
엄마 아빠예요.
저의 제일 기쁜 소식은 친구가 있는 것. 작년이랑 재작년은요, 이제 친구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제 친구들이 더 좀 많아가지고 되게 기뻤어요.
뭐가 기쁜지?
Friends and family because they make me happy.
하나님이 가족을 주셔서 너무 기뻐요.
기쁜 소식이 뭐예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요.
누구에게 전하고 싶어요?
로움이가 클 때 예수님이 누군지 알려주고 싶어요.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laughs> Merry Christmas.